여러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취미는 도전이고 특기는 성공입니다. <laughs> 그래서 도전을 많이 해요, 주로. 근데 올해 1월 달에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합창을 한번 해보고 싶다. 생각하면 뭐 하면 돼요? 실천하면 되죠. 생각하고 바로 우리나라에서 최고의 실력을 가진 지휘자님을 섭외하고 또 우리 카페 회원님들, 유튜브 회원님들한테 공지를 해서 밸런스 합창단을 1월부터 지금 한 6개월 정도 연습을 했고요. 그 연습한 실력을 오늘 처음 선보이는 날입니다. 우리 지금 피아노와 단상이 준비되어 있는데 큰 박수로 우리 밸런스 합창단 공연 응원해주세요.
아직도 잠들고 있는 거니? 아직도 잠들고 있는 거니? 흰 위에 흰 날개 펴고 아리아리 떨며 앉아있는 거니? 허공을 날아 또 다른 세계와 마주치는 것이 두려운 거니? 마주치는 것이 두려운 거니?
자신을 내어서 무엇하나 성화를 바치어 무엇하나.
속상할 일이 하도 많으니 놀기도 하면서 살아가세.
저 산자락에 긴 노을 지며 걸음걸음도 살며시 달님이 오시네.
달빛에도 참 어여뻐라. 골목골목 성당장은 달빛을 반기네.
강물빛 소리 산낙엽 소리 천지사방이 고우니 즐겁지 않은가.
바람 소리 등불 젓는 소리
아픈 청춘도 고우니 맘 즐겁지 않은가.
참 아름다운
아름다운
꿈이 있는
이 땅에 태어나 행복한 내 나이야. 바다 있고
바다 있고
하늘까지
하늘까지
이 땅 위에 사는 나는 행복한 사람이야.
그 주위로 견뎌내 나무의 뿌리가 몸 그리운 마음으로 부르다.
푸르게 수만 잎을 피워내 한 줄기로 하늘까지 뻗어라.
하늘까지 이 땅 위에 사는 나는 행복한 사람이야. 아름다운
그 누가 아무리 자기네 땅이라고 우겨도
독도는 우리 땅, 우리 땅, 대한민국, 대한민국.
동남쪽 백색 따라
사바나 새들의 고향.
그 누가 아무리 자기네 땅이라고 우겨도
독도는 우리 땅, 우리 땅. 경상북도 울릉군 울릉읍 북동리 632 937 평균기온 12도 강수량은 1800. 독도는 우리 땅, 우리 땅.
나는 10년 안에 100억 부자 될 거야.
세무사
소득 성장률, 가계투자 수익률.
재테크는 이세무사 이정윤. 주식투자 재무기법 삼박자 투자법 재무제표 정보분석 재테크까지 다 성장주에 투자하면 100억 부자 될 거야. 슈퍼개미 이세무사 이정윤.
굉장하시죠? 네! 다시 한번 박수! 제가 왜 불이 나게 나왔냐면 우리 합창단원들 너무나 다 수고하셨지만 딱 세 분만 개인적으로 박수 한 번씩만 더 드릴게요. 지금 한 6개월 정도 우리 합창단원을 너무나 원팀으로 이끌어주시는 이유빈 지휘자님 박수! 그리고 언제나 성심성의껏 너무나 즐겁게 우리가 연습할 수 있도록 반주를 해주시는 유지영 반주자님 박수! 그리고 건대 강연에 두 번 다 오신 분들이 꽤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. 두 번 다 노래 실력을 뽐냈던 우리 밸런스의 정말 성악가 출신 전유정 센터장님 손 한번 들어주세요. 어딨어? 박수! 감사합니다.